가자!
때리세요, 때리세요, 때리세요. 오케이. 못 먹게 때리세요, 못 먹게 때리세요.
이더라.
오케이. 오케이, 잘했어요, 스발동.
자, 오케이.
다시
버스네요. 딱 좋은, 제가 좋아하는 버스입니다.
다시 한번.
잊혀진 동굴 버스 영상. 육십팔이면은 좋죠.
오케이, 개카츄 잡습니다. 개카츄 잡나요? 잡아요. 아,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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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당신 백, 당신 백. 스발장 토로무 저거 잡아야 되는데.
아, 딱 좋네요. 육십팔 팔라. 와, 멋지다.
잡아요, 피카츄. 피카츄 가졌어요. 오케이, 족밥 새끼. 아, 아, 토로무 뺏기있다. 하. 아, 아깝네요, 아깝네요. 할 수 있습니다. 이길 수 있어요. 이거, 이거 타고 올라오면 돼요.
야, 아바타 멋지다.
이거 타고 점프.
저 부럽네요, 정말. 저 딱 앞장서서 가는 모습이. 저도 저런 식으로 앞장서고 싶은데
스발동 뭐예요?
마음 같진 않네요.
너무 늦어요, 당신. 아이템 사는 것도.
쩌는 고딩님.
아, 저기 있습니다.
쩌네요, 진짜.
그거 아세요? 이 게임만, 이런 게임만 하면 저 빡치는 거. 그래서 제가 놀아요.
멋지다.
아, 죄, 죄송합니다. 프리스타일 때 그 버릇이 나와버렸네. 죄송해요.
야, 일직선.
저희는 위로 또 밑에 가시네, 짜증나게.
역시 상남자 스타일.
가요. 이거 이럴 거면 같이 게임하는 재미가 없어요.
저랑 비슷하네요. 상남자 스타일.
스발동 게임하기 전에 분명히 저의 오다를 듣는다 했어요. 예? 예? 아, 안 할게요. 이제 안 할게요. 저 오세요, 저한테. 밑에, 밑에 있어요. 저기 있어요.
어, 밑에 개 뚫린다. 밑에 개 뚫린다. 지원 가야 돼요.
이야, 빠르다. 이게 잊혀진 동굴 보스입니다.
아이고.
진짜 오딘 그래픽은 좋죠? 이런 이제 궁둥이 쪽에서 때리기. 원래 항상 보스는 궁둥이 쪽으로,
아, 이번 판. 아, 역시 제가
궁둥이를 공략해야 됩니다. 그래야 딜이 더 들어가요.
티비캐를 해야 되나요?
도망가서 어이구, 궁둥이 쪽. 효? 어머, 석화 석화 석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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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궁둥이, 궁둥이를 노려야 됩니다. 궁둥이.
썬더, 썬더 갑니다.
아이고, 또 석화네.
오케이. 받았어요. 오케이.
크, 그래픽 좋다. 자, 깼습니다. 여러분 보십시오.
썬더, 썬더.
야오, 좋은 거 얻었네요. 저희 길드원들 분들 조금 아쉽지만은 오늘의 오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빠이.